Guns thirty-nine and Road F C forty-eight. We are live here at the Interburger Hotel here at the home base of Road F C here in Wonju. Mister Shin, let's take it away.
예, 다음은 오늘 계체량의 행사를 함께 진행해 주실 분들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로드에프씨 케이지의 여신 로드걸을 소개합니다. 로드걸 최슬기. 예, 다음은 로드걸 임지우 양입니다. 오늘의 계체량 진행과 내일 공정한 대회 운영을 도와주실 심판위원을 소개합니다. 심판 신승열, 심판 김철, 심판 임태욱. 다음으로 계체량 시작에 앞서 로드에프씨 김대환 대표를 모시고 인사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로드에프씨 김대환입니다. 아, 오늘 원주에서 어, 저희 대회를 또 개최를 하게 됐는데 오랜만에 아, 이렇게 많이 찾아주신 어, 기자 여러분들, 그 외 어, 여러 우리 손님 여러분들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어, 이번에도 좋은 대회를 만들 수 있도록 내일 어, 대회 종료 시까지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백육 점 구,
예, 진익태 선수는 백육 점 구 킬로그램입니다.
Tae Jin is
구십 점 사.
이한용 선수는 구십 점 사 킬로그램입니다.
Han Yong Lee is good to go at ninety point four kilos.
육십일 점 팔 통과.
안태영 선수는 육십일 점 팔 킬로그램으로 계체량을 통과했습니다.
Tae Young An is good to go at sixty-one point eight kilos.
육십일 점 구 통과.
박재성 선수는 육십일 점 구 킬로그램으로 계체량을 통과했습니다.
Jae Sung Park is good to go at sixty-one point nine kilos.
육십오 점 구 통과.
권도영 선수는 육십오 점 구 킬로그램으로 계체량을 통과했습니다.
육십오 점 구 통과.
백승민 선수는 육십오 점 구 킬로그램으로 마찬가지로 계체량을 통과했습니다.
Sungmin Baek is good to go at an identical sixty-five point nine kilos.
육십일 점 팔 통과.
정상진 선수는 육십일 점 팔 킬로그램으로 계체량을 통과했습니다.
San Jin Jong.
츠바이브 선수의 계체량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육십일 점 일 통과.
박티아르 선수는 육십일 점 일 킬로그램으로 계체량을 통과했습니다.
Bakhtiar Toychubaev is good to go at sixty-one point one kilos.
육십 점 삼 통과.
고동혁 선수는 육십 점 삼 킬로그램으로 계체량을 통과했습니다.
Dong Hyuk Ko is good to go at sixty point three kilos. And now his opponent making his way to the stage out of the red corner, Basanku Tamlan Bore.
바산쿠 남란 프레브 선수의 계체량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육십일 점 팔 통과.
바산쿠 남란프레브 선수는 육십일 점 팔 킬로그램으로 계체량을 통과했습니다.
Basankhuu Damdinpurev is good to go at sixty-one point eight kilos. And next up, ladies and gentlemen, on the Young Guns thirty-nine card, which will be live at four P M Korean Standard Time tomorrow at the Wonju Gymnasium, will take place in the Road F C Flyweight Division. Introducing first to the stage, out of the blue corner, Soo-Won Park.
로드에프씨 영건즈 삼십구 여섯 번째 경기 플라이급 매치 박수환 선수의 계체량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칠십 점 오 통과.
전창근 선수는 칠십 점 오 킬로그램으로 계체량을 통과했습니다.
Chang Gun-jung is good to go at seventy point five kilos. And his opponent making his way to the stage out of the red corner, Young Soo Kim.
김영수 선수의 계체량을 진행합니다.
칠십 점 오 통과.
네, 김영수 선수는 칠십 점 오 킬로그램으로 계체량을 통과했습니다.
Young Soo Kim is good to go at an identical seventy point five kilos.
예, 양 선수의 사진 촬영 후, 어, 간단하게 대회 출전 소감을 듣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영거스 co-main event 일곱 번째 대회 양 선수의 출전 소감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창근 선수부터 출전 소감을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뭐 편안한 마음이고요. 어, 경기를 정말 화끈하게 재미있게 이제 즐길 생각입니다. 긴장이 너무 안 돼서 걱정이네요.
예, 다음은 김영수 선수의 출전 소감을 듣겠습니다.
자꾸 저번부터 경기를 화끈하게 한다고 하는데 경기 스타일이 화끈한 스타일이 아니거든요, 선수가. 근데 경기를 화끈한다, 화끈하게 한다고 해서 좀 아이러니한데요. 제가 화끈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먹이 운다 대 겁없는 녀석들 매치가 지금 이 대 일 상황인데 제가 이번에는 확실하게 아, 주먹이 운다의 승으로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육십일 점 칠 통과.
한이문 선수는 육십일 점 칠 킬로그램으로 계체량을 통과했습니다.
Lee Moon-han is good to go at sixty-one point seven kilos. And his opponent making his way to the scale out of the red corner, Jae Nam Yu.
유재남 선수의 계체량을 진행합니다.
육십일 점 구 통과.
유재남 선수는 육십일 점 구 킬로그램으로 계체량을 통과했습니다.
Jae Nam Yu is good to go at sixty-one point nine kilos.
예, 마찬가지로 양 선수의 사진 촬영 후에 대회 출전 소감을 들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먼저 한이문 선수부터 출전 소감을 말씀해 주시죠.
예, 안녕하십니까. 이 년 구 개월 만에 복귀하는 밴텀급 선수 한이문이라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일단 이 년 구 개월 만에 복귀하는 만큼 링 위에 올라가서 화끈한 모습으로 이기는 그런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유재남 선수의 출전 소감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안녕하십니까. 로드제인 원주 소속 유재남입니다. 어, 이번에 밴텀급 경기로 한이문 선수랑 시합하게 되는데 어, 원주에서 하는 경기 좋은 매치가 잡힌 것 같습니다. 한이문 선수 잡고 음, 위로 올려다볼 수 있는 선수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팔십사 점 이 통과.
이종환 선수는 팔십사 점 이 킬로그램으로 계체량을 통과했습니다.
Jong Hwan Lee is good to go at eighty-four point two kilos.
And his opponent making his way to the stage out of the red corner, Dae Sung Kim.
김대성 선수의 계체량을 진행합니다.
팔십사 점 오 통과.
김대성 선수는 팔십사 점 오 킬로그램으로 계체량을 통과했습니다.
Dae Sung Kim is good to go at eighty-four point five kilos.
넘버 시리즈 계체량부터는 어, 모든 출전 선수 여러분들의 어, 출전 소감을 간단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먼저 이종환 선수의 출전 소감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어, 원주 로드짐의 이종환이라고 합니다. 예, 너무 오랜만에 올라왔는데 어, 저번처럼 경기를 하려고 하지 않고 이번에는 싸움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켜봐 주시고 지금 제 아들한테 부끄럽지 않은 경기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다음은 김대성 선수의 출전 소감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광주에서 올라온 김대성이라고 합니다. 저도 딸 있는데 지금 내일 오는 중이라 어, 사진이라도 갖고 올 걸 그랬네요. 근데 그 뭐 이종환 선수가 터프하고 남자답다고 얘기 들었습니다. 뭐 근데 뭐 아까 싸움 한다 하는데 싸움은 제가 전문이고 또 저는 뭐 빠꾸 없으니까 언제든지 들어오시면 받아들이고, 그리고 뭐 재밌는, 왜 제 닉네임이 명승부 제조기인지 또 물론 재미없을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재미있도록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칠십 점 사 통과.
하야시 타모츠 선수는 칠십 점 사 킬로그램으로 계체량을 통과했습니다.
Tamatsu Hayashi is good to go at seventy point four kilos. And his opponent making his way to the stage out of the red corner, Dong Guk Shin.
신동국 선수의 계체량을 진행합니다.
칠십 점 사 통과.
신동국 선수는 칠십 점 사 킬로그램으로 계체량을 통과했습니다.
Our resident firefighter, Dong Guk Shin, is good to go at an identical seventy point four kilos.
예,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위해서 우리 불철주야로 고생하고 있는 전국의 소방관을 대신해서 우리 신동국 파이터가 예, 복장을 갖춰 입고 예, 사진 촬영에 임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양 선수 예, 합동 파이팅 포즈 예, 사진 촬영 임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양 선수의 출전 소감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하야시 타모치 선수의 출전 소감부터 듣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통역은 우리 정용준 해설위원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어, 타모츠選手、今の感想を一言お伝えください。
えー、日本から来た林保です。えー、今日は火を消しに来たので、試合で消えるとこ見に来てください。お願いします。
안녕하십니까. 저는 타모츠입니다. 어, 저는 오늘 불을 끄러 왔습니다. 제가 불을 끄는 모습을 잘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예, 다음은 예, 진짜 불을 꺼야 하시는 우리 신동국 선수의 출전 소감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안전!
안녕하십니까. 소방관 파이터 신동국입니다. 데뷔전을 한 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프로 삼 전에 도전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모든 게 저희 팀원과 그리고 저구, 전국의 저희 소방 동료들 그리고 격투기 팬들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경기도 최선을 다해서 멋진 경기로 보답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저는 아시다시피 대한민국 현역 소방관입니다. 저희 소방 동료들이 일부 무책임한 국민들의 폭력과 폭언으로 병들어가고 있습니다. 저희 소방관은 사명감이 없이는 할 수 없는 직업입니다. 사명감이 없는 소방관이 어찌 생사가 오가는 현장에서 국민을 위해 희생할 수 있겠습니까? 소방관에게 사명감은 소방관 자신이 아닌 국민 여러분이 부여해 주시는 겁니다. 소방관들에게 사명감이라는 천사의 날개를 달아주세요. 여러분은 저희가 지켜드리겠습니다. 여러분도 저희를 지켜주세요. 이상입니다. 안전!
예, 전국
팔십사 점 사 통과.
최원준 선수는 팔십사 점 사 킬로그램으로 계체량을 통과했습니다.
Wong Jun Che is good to go at eighty-four point four kilos. And his opponent making his way to the stage out of the red corner, Jin Jung.
전원진 선수의 계체량을 진행하겠습니다.
팔십오 점 영 실패.
전호진 선수는 팔십오 킬로그램, 일 킬로그램의 체중 오버로 일 차 계체량을 실패했습니다. 모든 계체량이 끝난 이후에 다시 한번 계체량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에 보시고요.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 마찬가지로 양 선수의 출전 소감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최원준 선수부터 출전 소감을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엠에이소리에서 최원준이라고 합니다. 어, 먼저 저에게 이런 좋은 기회를 주신 로드 대표님 및 관계자분들께 감사 인사를 드리고 싶고요. 어, 저, 전호진 선수와 시합을 하게 돼서 개인적으로는 영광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내일 경기를 통해서 아직 빛을 보지 못한 강자들이 많이 있다는 것을 알려드릴 거고 보여드릴 거고요. 어, 저는 승리를 해서 좀 더 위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다음은 전호진 선수의 계체량입니다. 아니, 출전 소감입니다.
어, 일단 선수로서 기본을 지키지 못한 점에 대해서 사과드리고요. 뭐 삼 년 만에 돌아온 만큼 제가 데뷔전 때 보여줬던 그 그대로의 그 난폭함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사십팔 점 삼 통과.
아라이 미카 선수는 사십팔 점 삼 킬로그램으로 계체량을 통과했습니다.
Mika Arai is good to go at forty-eight point three kilos. And her opponent making her way to the stage needs no introduction inside the Road F C cage. Please welcome Ye Ji Lee.
이혜지 선수의 계체량을 진행합니다.
팔십사 점 삼.
예, 미첼 페레이라 선수는 팔십사 점 삼 킬로그램으로 계체량을 통과했습니다.
Michel Pereira is good to go at eighty-four point three kilos.
자, 양 선수의 출전 소감을 듣겠습니다. 먼저 양해준 선수부터 출전 소감을 듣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 팀파시 강남 소속의 양해준이라고 합니다. 어, 오랜만에 경기에 뛰게 돼서 되게 기쁜데 또 이렇게 강한 선수랑 하게 돼서 되게 기분이 좋고 더, 어, 이 시합을 또 저희 시합을 통해서 더 강해지면서 또 팬들 분들한테도 즐거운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네, 최선을 다해 경기에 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다음은 미첼 페레이라 선수의 출전 소감을 듣겠습니다.
Ah, obrigado pela oportunidade aqui de estar na Coreia, fazendo uma grande luta. Espero fazer um grande show para todos vocês e, e vou ser o novo campeão aqui da Coreia e da minha categoria oitenta e quatro quilos. Espero dar um show para vocês e não perca. Amanhã eu e ele vamos dar um grande show. Estou pronto, estou preparado. Espero que ele esteja também, porque amanhã vai ser uma guerra. Os arigatou gozaimasu.
저, 저는 브라질에서 온 미첼입니다. 어, 이 시합을 위해서 열심히 훈련했고 팔십오 킬로그램 벨트를 가지러 왔습니다. 열심히 수련했고 내일 확실, 화끈한 시합 보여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내일 양 선수의 멋진 시합.
팔십사 점 이 통과.
라인제 선수는 팔십사 점 이 킬로그램으로 계체량을 통과했습니다.
The challenger, N J La, is good to go at eighty-four point two kilos. And now, ladies and gentlemen, introducing his opponent to the stage. He is the defending Road F C middleweight champion, Young Che.
최영 선수의 계체량을 진행합니다.
팔십사 점 일 통과.
최영 선수는 팔십사 점 일 킬로그램으로 계체량을 통과했습니다.
The champion Young Jae is good to go at eighty-four point one kilos.
예, 마찬가지로 미들급 챔피언 매치 양 선수의 출전 소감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라인제 선수부터 출전 소감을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라인제입니다. 어, 제가 최영 선수 경기 영상을 많이 봤는데요. 최영 선수 특징이 최영 선수보다 못생긴 선수한테 꼭 지더라고요. 근데 저는 저보다 잘생긴 선수들한테 항상 이겼으니까 그래서 기분이 굉장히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다음은 최영, 챔피언 최영 선수의 출전 소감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렌젠드 최영입니다. 에, 우여곡절 있어서 에, 라인제 선수랑 하게 됐는데 에, 한마디 에, 하고 싶은 말은 우리는 main eventer로서 에, 프로 파이터입니다. 프로 파이터는 매 경기 에, main event에서 아주 훌륭한 경기를 에, 여러분들에게 에, 보여드리는 게 에, 의무라고 생각합니다. 에, 그래서 에, 당일날 에, 라 선수랑 에, 멋진 경기를 에, 하겠습니다.